우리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도원가족 여러분, 드디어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는 우리 국민과 도원가족을 위하여 계룡산 거북바위에 올라서 일출을 맞이하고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계묘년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 국민 모두 새기운 받으시어 모두 다 건강하시고 가족마다 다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바르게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. 계묘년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다 있으며 그 큰 뜻을 지금 이 자리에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다음 1월 국운 강의 때 계묘년에 대한 국운과 전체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고, 이 자리에서는 계묘년 새해 인사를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계묘년은 우리가 검은 토끼 해입니다. 바로 묘는 동방을 뜻하고 토끼로 보면 검은 토끼에 해당하는 해입니다. 이 검은 토끼는 바로 재주가 많고 이렇게 자기 영역을 잘 지켜나가는 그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동물입니다. 그처럼 계묘년에는 우리 모두 부지런한 마음으로 자기 영역을 바르게 지켜나가는 마음으로 내면을 닦아나가고 성실하게 근면하게 자기 영역을 잘 구축해 나가는 사람은 좋은 기운을 받아서 나름대로 그 성취 공덕이 있으며 보람을 느낄 것입니다. 우리 국민이나 도원가족, 이 계묘년 새해에는 모두 다 바르게 정신을 차리고 내면을 닦으면서 내 영역을 바르게 지켜나가고 다스려나가고 구축해나가는 그런 이념과 목적을 갖는 게 매우 유리하다는 뜻입니다. 이런 점을 숙지하시고 계묘년 새해에 모두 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자신을 잘 이끌어 나가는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.
우리는 나라에서도 정치를 바르게 해야 되지만 우리 개개인 스스로 자기를 잘 이끌어가고 다스려 나가는 정치를 잘 해야 됩니다. 우리 이 한 몸, 우리 한 이 영혼, 한 육신을 잘 운영하는 것도 정치하는 거나 다를 바가 없다는 뜻입니다. 우리 국민 모두 바르게 공부하고 바르게 깨우치셔서 자기 환경과 자기 자신을 잘 이끌어가고 정치를 바르게 해서 이 한 몸을 빛나게 이 세상에 쓰일 수 있도록 노력하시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우리 도원대학당 도원법문, 우리 도원 강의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, 정말 그동안 많이 성원해 주시고 도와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도 우리 도원 강의, 이 도원 법문이 여러분에게 득되게 바르게 쓰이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서 빛나게 우리 도원 강의가 이 세상에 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도원대학당 스승으로서 바른 이념으로, 홍익 이념으로 이 세상을 위하여, 우리 국민을 위하여 정성을 다해서 바르게 겸손한 마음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바르게 지켜봐 주시고 또 함께 격려해 주시고 함께 도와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모두 다 계묘년 새해 좋은 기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 성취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